정은경 질병관리청장과 봉준호 감독이 미국 시사 주간지 TIME에 올해 가장 영향력 있는 100인에 선정됐습니다. 23일 청와대는 정 청장이 타임지 올해 100인에 선정됐다고 밝혔는데요. 청와대 관계자는 이날 춘추관에서 기자들과 만나 정 청장은 한국인으로 유일하게 올해 타임지 100인에 선정됐다며 이번 선정은 K방역이 곧 전 세계가 본받아야 할 글로벌 모범임을 국제사회가 인정했음을 다시 확인해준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고 전했습니다. 또한 정 청장의 선정 사실을 알리는 타임즈 기사에는 문재인 대통령 명의의 소개글이 실렸는데요. 이 관계자는 타임즈 측은 지난 7월 말 올해 100인 명단에 정 총장을 포함시키고 이를 해외 언론비서관에 알려왔다며 그 선정 이유로 뛰어난 코로나 팬데믹 대응 업적을 언급했고 이에 따른 대통령 명의 소개글을 요청했다고 설명했습니다. 문 대통령은 이에 타임즈 요청을 흔쾌히 수락하고 정 청장의 전문성, 준비성, 국민과 소통, 무엇보다도 성실성을 K방역 성공으로 이끈 비결이라는 내용의 소개글을 타임즈 측에 전달했다고 합니다. 이 관계자는 올해는 특별히 미국 ABC사에서 타임즈 100인을 한 명씩 소개하는 특별 프로그램을 방송한다며 정 청장의 타임즈 100인 지정 사실은 물론 우리나라 방역 노력과 성과가 미 전역에 전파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. 한편 타임지가 영화 기생충으로 이름을 알린 봉준호 감독도 올해 인물 100으로 선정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착오 논란도 있었는데요. 청와대가 정 청장이 한국인 중 유일하게 올해 인물 100인에 선정됐다고 발표한 가운데 봉 감독 역시 100인에 포함됐다는 사실을 누락했다는 이유에서입니다. 이에 청와대는 보도자료를 내고 이틀 전 타임즈 측과 확인 결과 정 청장이 유일한 한국인이라고 최종 답변했고 타임지 측은 100인 명단을 사전에 공개하지 않기 때문에 청와대 측에서 확인할 방법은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. 그러면서 리더스 부분에는 정 청장이 유일한 한국인이 맞으며 봉 감독이 아티스트 부분에 포함된 것은 청와대도 기사를 보고 알았다고 덧붙였습니다. 청와대는 봉 감독 타임지 100인 선정은 매우 기쁜 소식이며 축하의 말씀을 전한다고 했습니다. 봉준호 감독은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100인 중 아티스트 부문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 봉 감독과 설국열차, 옥자 등으로 호흡을 맞춘 할리우드 배우 틸다 스윈튼이 봉준호 감독에 대한 소개글을 작성했는데요. 틸다 스윈튼은 봉 감독에 대해 새로운 태양처럼 떠오른 영화 감독이다. 매우 똑똑하고 시니컬하고 활달하다. 깊은 낭만과 원칙적으로 정밀하다. 이 모든 것이 그의 영화에 담겨있다고 소개했습니다.